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념하며 그 참된 의미를 되새기는 부활절. 이를 축하하는 기독교지도자연합 CLF 주최 이천이십일 세계 기독교 부활절 연합예배가 사월 사일 기쁜 소식 강남교회 예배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예배는 현장 예배와 온라인을 겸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과 오전 열 시, 그리고 오후 두 시 세 번의 기념 예배를 드리고 저녁 일곱 시에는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부활절 칸타타가 진행됐습니다. 전 세계가 함께하는 부활절 예배는 여섯 개 언어로 동시 통역돼 유튜브로 생중계됐습니다. 이번 예배를 주최하는 씨엘에프는 백 개국 육십이만 명의 목회자들이 함께하고 있는 범세계적 목회자 연합단체로 이번 부활절 예배에도 조셉 세루와다 우간다 비에이에프 목회자협회 총회장, 올리버 스틸웰 미국 동북 선교연합 회장, 조로 에피판 발로 코트디부아르 시민능력 강화부 장관, 루터 차틀라 인도 베델 침례복음연합 회장 등 세계 각국의 목회자 및 교단 대표들이 기도와 간증, 축사를 영상으로 보내오며 전폭적인 지지를 더했습니다.
Ce culte de Pâques par le pasteur Oxopa soit un grand succès.
특히 오전 예배에서 레파딕슨 모나행 레소토 조이국제언약교회 설립자는 기쁜소식선교회가 전하는 정확한 복음을 받아들인 후 사역과 삶에 자유와 변화가 찾아왔다고 간증했습니다.
Thank you again. I want to encourage my brothers and my sisters. Let's look at the Bible. These truths are there in the Bible. They are very, very clear. It also makes a common sense that Jesus, being the Son of God, he would not come to fail. He has not failed. Whatever he came to do, he has done it. He's done it so well. Now let's go out there and preach the good news.
예배가 진행되는 강남교회 예배당에 이른 시간부터 새벽 예배에 참석하려는 성도들이 하나둘 찾아왔습니다. 모든 예배는 방역수칙 준수하에 정원에 맞춰 진행됐으며 각 지역 교회에서도 부활절을 맞아 오랜만에 교회를 찾은 성도들이 방역수칙하에 모여 함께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쁜소식선교회 및 씨엘에프의 설립자 박옥수 목사가 새벽과 오전 그리고 저녁 예배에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지적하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 가진 참된 의미를 모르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후 부활하신 것은 우리의 죄를 영원히 단번에 사하고 의롭다 하시기 위한 것이라고 정확히 설명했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When Jesus died on the cross, he resurrected.
부활하셨어요. 이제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을 때
When he died and resurrected,
우리는 확실하게 의인이 된 거예요.
we have surely become righteous people.
우리가 보기 어떠하든지 간에 예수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 다 벌 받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No matter how we seem in our eyes, Jesus was punished for our sins and he resurrected.
우리는 의롭게 된 거예요.
Therefore, we are justified.
사람들 십자가 안 믿어요.
People, they don't believe the cross.
예수님 안 믿고 성경을 안 믿어요.
They don't believe Jesus. They don't believe the Bible.
성경 이런 말이 얼마나 많이 있다고요.
Now, there are so many passages like this in the Bible.
이번 이제 이번 부활절 그 예배에 또 한 번 더 그 가슴에 또 뜨거운 메시지가 온 것 같습니다. 음, 죽음을 이겨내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고 또 온전한 구원과 영원한 구원이 제 가슴속에 깊이 음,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씻어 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자기가 죄를 지으니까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부활절 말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버리고 돌아올 것을 생각할 때 참 감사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세계 기독교 부활절 연합예배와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부활절 칸타타는 온라인뿐 아니라 해외 방송국들을 통해서도 방영됐습니다. 미국에서만 폭스티비를 비롯한 백이십구 개 채널에서 방송됐고 중남미 쉰일곱 개, 아시아 쉰여덟 개를 포함해 총 이백오십구 개 방송국이 예배 중계에 동참하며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기쁨을 전했습니다.
Muchas bendiciones a todos y cada uno de ustedes. Estamos muy agradecidos con el pastor Ock Soo Park, a su coro Gracia, por este gran concierto que en el día de hoy ha sido entregado a nuestra nación, a nuestro país. Estamos sumamente agradecidos porque estamos celebrando esta semana, esta semana victoriosa, esta semana de triunfo, esta semana donde hemos eh, vivido la experiencia de la muerte de nuestro Señor y la resurrección de Cristo. Hoy, sumamente, la palabra del Señor establece en el capítulo número cuatro del libro de Romanos, en el verso número veinticinco, que dice: el cual fue entregado por nuestras transgresiones, resucitado por nuestra justificación. Definitivamente hemos sido justificados por la resurrección de nuestro amado Salvador.
저녁 일곱 시부터 시작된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부활절 칸타타. 이번 예배를 위해 특별히 제작된 공연은 음악은 물론 영화 못지않은 연출과 연기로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생생하게 연출해 부활의 참된 의미를 전하는 한편 마르다와 마리아, 베드로와 유다 등 주변 인물 간에 대비되는 마음의 세계는 신앙에 대한 깊이까지 담아냈습니다.
그 그라시아스의 좋은 영화를 보면서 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고요. 아, 그 예수님께서 음, 저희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걸 보면서 아, 또 굉장히 가슴이 아프고 어, 그래서 참 음, 장면들을 이제 거의 음, 잘 못 볼 정도로 좀 마음이 많이 아팠는데, 그래서 그렇게 못 박히시고 대, 어, 이제 부활하신 걸 보면서 어, 그 부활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됐고 그 값, 어, 깊은 또 감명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그 현장감을 다 느낄 수 있어서 어, 마치 그때 그 상황에 어, 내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정말 이 작품에 몰입하면서 어, 예수님의 마음도 느낄 수 있었고 어, 그 속에 있었던 모든 인물들의 마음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었던 것 같아요. 또 예수님께서 어, 저희들을 위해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어, 다시 부활하신 것이 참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이렇게 큰 기쁨이 되는 것인지 어, 또 이 칸타타를 보면서 느낄 수 있는 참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부활로서 완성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천이십일 세계 기독교 부활절 연합예배는 그 십자가의 능력과 참된 의미를 전 세계에 전하는 통로가 됐습니다. 굿뉴스티비 노준입니다.